십일월 칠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책 본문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삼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아멘. 여러분들과 함께 나의 하나님에서 하나님의 나로, 나의 하나님에서 하나님의 나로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아멘. 사무엘의 등장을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다라는 이야기 또한 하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무엘은요, 이 전쟁 때 등장하지 않습니다. 말씀의 시작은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었다라고 말하지만 사무엘은 이 전쟁에는 등장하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전쟁을 통해서는 무엇을 보여주느냐? 오늘 큐티의 마지막 말씀에 그리고 내일 말씀에 이어지는데요. 제사장 엘리와 그의 아들들이 죽는 것, 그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 사무엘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선 나중에 혹시 따로 이야기할 수 있을 때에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완전한 패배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과 같이요, 이스라엘 장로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무슨 말이에요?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은요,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전쟁의 승패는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인 거죠. 사람의 수도 아니고요, 전쟁의 무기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면 승리하는 것이고 패하게 하시면 패하는 것이다. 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못 싸워서 진 것도 아니고 블레셋이 잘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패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들은요, 다른 생각을 합니다. 무슨 생각하느냐? 여호와의 언약궤를 생각하는 것이죠.
전쟁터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지고 나아가자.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니 이 언약궤를 가져가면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호성을 외치는 거죠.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십 절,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너무 커서 이스라엘 보병이 엎드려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삼만 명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요, 빼앗겼습니다. 제사장 엘리의 아들들은 죽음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사실 우리도요, 이스라엘 장로들과 같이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러한 생각이요, 믿음의 고백에서부터 나오는 건데 어떤 것이냐? 내 힘으로 살겠다라는 것 아니죠. 내 능력으로 이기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 나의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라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었는데 오히려 실패하고 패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가? 과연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인가? 의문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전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소유가 아니라 종속이다라는 건데요. 천팔백 년대 미국에서는 남북전쟁이 있었습니다. 잘 아는 것 같이 미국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떠나온 사람들이 만든 나라 아닙니까? 그런 그들이 서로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 웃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데 남쪽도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북쪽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떤 기도였겠습니까? 남쪽 기도는 하나님은 북쪽이 아니라 남쪽의 하나님이 되어달라고 기도했고요. 반대로 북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쪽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북쪽의 하나님이 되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링컨이 대통령이었는데 참모들이 링컨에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자고 할 때 링컨이 참 훌륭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도록 기도합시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장로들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습니다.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분, 승리케 하시는 분, 모든 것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문제는 무엇이냐? 나의 뜻에 맞게 움직이시는 하나님, 내 마음을 알고 내 뜻을 알아서 그대로 해주시기 원하는 나의 소유의 하나님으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보면요, 이런 부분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을 소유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우리의 소유로 생각하지 말아야 하고 우리 하나님의 종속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참 중요한 이야기를 하죠. 오늘 큐티의 제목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 바로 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 내가 되어야 됩니다. 나의 뜻에 맞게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움직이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도구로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언약궤를 가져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가장 강력한 무기로 생각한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전쟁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전쟁을 이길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여 하나님을 그렇게 이용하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 종종 필요할 때마다 그때만 연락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평상시에는 연락도 안 하다가 자신의 도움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너와 나의 상호 관계 속에서 존중이 아니라 너가 여기서 필요하니까 너 잠깐 이것 좀 도와줘라 라는 느낌이지요. 그리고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고마워하고 또 관계는 끝나게 됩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면 참 속상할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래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어떠한 도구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필요할 때, 마음이 불편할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무서울 때에 하나님을 사용하거나 그저 소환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내 목적을 위한 어떠한 툴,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목적이 되시고요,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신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 나의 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서는 우리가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도구가 아니라 나의 목적이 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종속되어야 하는데 하나님을 나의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어리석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나의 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 하나님을 관계 속에서 존중하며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길 원하고 하나님을 그저 도구로 생각하는 그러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